자, 이제 다음으로 이제 그 정비사업의 유형 중에서 주택재개발 사업을 한번 보죠. 자, 주택재개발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과거에로부터 있었던 주택, 어, 제, 도시재개발법에서 흘러나온 걸 텐데요. 자, 개념을 좀 본다면 정비 기반시설이 열악하고 노후 불량 주택 건축물이 밀집한 지역에서 주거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시행하는 사업이다. 자, 기본적으로 주거환경 개선 사업과 차이점이 뭐예요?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여기 앞에 누가 붙었어요? 도시 저소득층이 붙었죠. 그렇죠? 도시 저소득층이 있었고 기반시설이 어떻게? 극히 열악했죠. 그렇죠? 도시 저소득층에 사는 극히 열악한 지역, 그냥 정말 막말로 얘기해서 막 판자촌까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지역이었는데, 자, 주택재개발은 어디였어요? 기반시설이 열악하고 노후 불량 건축물이 밀집한 지역. 자, 여기 밀집이에요. 아까 거기 어떻게 밀집했어? 과도하게 밀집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둘 개념 비슷해요. 둘 개념은 비슷한데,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저소득층이 살고 있고 노후, 노후 불, 그 기반시설이 극히 열악하고 노후 불량 건축물이 과도하게 밀집한 정말 심각한 지역이다라고 한다면, 주택재개발은 그냥 노후 정비 기반시설이 열악하고 노후 불량 지역이 밀집한 지역의 주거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시행한다. 그래서 정비 기반시설이 열악하고 노후 불량 지역이 밀집한 지역에서 노후 불량률과 그의, 그 외의 한 가지 조건을 충족하면 된다. 자, 그럼 그 노후 불량률, 기본적으로 노후 불량률이 사십 퍼센트래요. 자, 아까 건 어땠어요? 노후 불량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었죠. 그쵸? 그러니까 과도하게 밀집했다는 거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이었고, 여기는 이제 십 퍼센트 줄어서 사십 퍼센트고요. 사 미터 미만의 도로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다. 뭐 아까랑 별반 좀 차이는 없죠. 아까는 사십 퍼센트 이상이었는데 오십 퍼센트로 좀 더 많아졌네요. 자, 과소필지는 이제 사십 퍼센트 이상, 그 조그만 필지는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그 기준이 조금 더 완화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 미터 이상의 접도율도 사십 퍼센트 이하로 들어와 있고요. 재해발생 우려 지역이나 순환, 순환용 주택건설 필요 지역, 즉 재개발을 하면서, 재개발을 하면서 요 동네에 재개발을 했어요. 이 옆 동네에도 조건이 어 여기에 분명히 전면 철거가 들어가서 어, 성절토를 한다면 여기 살고 있는 사람들 부족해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향후에 좀 대비하기 위해서 묶어서 여기도 좀 재개발 같이 하면은 어, 순환형 재개발 주택 지을 수 있겠죠. 그런 거 좀 활용해서 들어올 수 있는 지역에도 지정할 수 있다. 그래서 약간 보면은 이제 주거환경 개선 사업보다는 조금 그 규제가 좀 완화됐다는 거죠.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자, 공급 과정을 보면 기본적으로 여기도 한 세대당 한 주택을 공급해주는 거 마찬가지인데, 전용주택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를 전체 세대수의 오십 퍼센트 이하로 건설해라. 자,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얼마였어요? 구십 퍼센트 이하가 팔십오 제곱미터 미만짜리였죠. 그렇죠? 그러니까 구십 퍼센트 이하, 이하를 팔십오 제곱미터로 미만으로 건설했다면 여기는 얼마? 오십 퍼센트. 그럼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어떻게 돼요? 전체 백 세대 중에서, 백 세대 중에서 주거환경이 구 대 일이었다면 여기는 오십 퍼센트는 분양주택으로 그 대형평으로 가는 거죠. 그렇죠? 뭐 백 제곱미터, 팔십오 제곱미터 이상짜리 대형평을 잡아주는 거고 오십 퍼센트는 미만짜리로 잡겠다. 자, 그래서 임대주택 같은 경우 전체 세수의 팔 점 오 퍼센트 이상 건설해야 돼요. 그러니까 전체 세수 뭐 백 세대라면 어, 팔십오 퍼센트, 팔 점 오 퍼센트니까 어, 약 아홉 세대 정도, 그렇죠? 아홉 세대 정도는 임대주택을 건설해야 되고, 그런 임대주택 중에서 사십 퍼센트 이하의 임대주택은 삼십 퍼센트 이상, 즉 십삼 평의 조그만 주택들은 거기서 삼십 퍼센트 이상 뽑아내주든가, 아니면 전체 이 점 오 퍼센트 이상은 아예 소, 소형 평형으로 건설해야 된다. 그래서 규제 조건이 조금 더 그 주거환경 개선 사업보다는 훨씬 완화가 됐죠. 훨씬 완화가 됐다는 거. 그래서 주거환경보다는 이제 주택재개발은 보다 공공보다는, 공공보다는 그 당초의 세입자들, 거주자들 기준으로 작업이 된다. 자, 사업 시행은 이제 관리처분 방식이나 환지공급 방식을 통해서 진행된다. 자, 관리처분 방식은 기본적으로 이제 돈 어, 분양해서 어떻게 그 해주겠다. 뭐 평가식이다, 절충식이다, 가격식이다 그런 거 다 있었죠. 당신이 이 땅이 얼마였으면 이 사업 시행 후에 어떻게 돌려주겠습니다. 그렇게 들어오는 거. 환지 방식하고 거의 공-, 비슷하죠. 환지 방식도, 환지 방식도 당신 땅을 나중에 돌려주겠습니다. 그런 거니까. 근데 관리처분 방식은 이제 환지 방식은 이제 면적 기준으로 좀 단순하게 됐다면, 관리처분 방식은 이제 돈 계산 다 하고 감정평가 들어오면서 차후, 추후에 개발 이익까지 고려해서 어, 전반적인 걸 진행한다. 그래서 감, 감정평가사나 뭐 부동산 컨설팅 다 들어오죠, 이쪽에. 자, 주민동의 구역 지정 단계에서는 토지 등 소유자의 과반수 이상 들어와야 된다. 자, 주거환경은 삼분의 이였잖아요. 자, 삼분의 이 이상 보다 꼼꼼했는데 여기는 절반 정도의 토지 등 소유자, 구역, 정비구역 내에 토지나 건축물, 부대복리시설의 소유자나 그 지상권자 모두를 뜻하겠죠. 그런 사람들의 과반수 이상 들어오든가, 구역 지정 및 조합 같은 경우 토지 등 소유자의 오, 오, 어, 오분의 사, 이십 퍼센트 정도가 결성돼야 조합을 만들 수 있다. 어, 조합원 자격은, 조합원의 자격은 토지 및 건축물 소유자 또는 지상권자라고 볼 수 있네요. 그래서 그 안에 살고 있는, 구역에 살고 있는 소유자나 지상권자는 조합을 가입할 수 있고요. 그렇게 가입된 사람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 된다면 이제 할 수 있다. 그러니까 토지 등 소유자로 진행한다면 절반이고, 이제 그 조합으로 결성해서 한다면 조합원의 약 오분의 사가 동의하면 또 진행할 수 있다는 그런 조건이 있네요. 자, 시행자 지정은 사업 시행 인가는 정관에 의해서 하겠다. 정관은 어디예요? 조합에서 정하겠죠. 조합에서 우리 동네 사업 시행자 어떻게 할지 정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전체 세대수의 세대의 동의를 얻어서 사업자를 지정했다면, 여기는 이 정비 사업을 진행하기 위한 조합이, 조합이 정관을 정하고 어떻게 할지 결정한다는 거죠. 그럼 정관상에 만약 예를 들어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겠다라고 정관이 돼 있다면 그 정관은 뭐 정관의 그 조합장에 따라서 진행되겠죠. 근데 뭐 이렇게 마음대로 하는 정관은 없을 거고 그 조합 내의 정관에 따라서 진행된다. 자, 사업 시행자는 조합이나 조합, 조합이 시, 그 사업 시행자가 될 수도 있고요. 혹은 조합이나 지자체, 공사, 건설사, 신탁회사, 국가감정원 등이 공동으로 시행할 수 있다. 다만 공동으로 시행할 때는 조합원의 과반수 이상의 동의가 있어야 공동으로 할 수 있겠다. 시공자의 선정은 조합 설립, 설립 인가 후 선정, 선정하며 경쟁 입찰을 방식을 택한다. 시공자가, 시공자라는 건 건설사잖아요. 건설사. 그렇죠? 건설사를 어떻게 할 거냐. 경쟁 입찰제를 통해서, 어, 우리 땅을 얼마에 플래닝 할 건가. 그러니까 최저 입찰제죠. 그렇죠? 최저 입찰제에 따라서 아무래도 좀 가격 싼데 입찰시키게 되는 그런 과정이 있다. 자, 세입자 대책은 동일하게 이제 임대주택을 공급하거나 하거나 주거대책비를 지원해주는 방안으로 진행을 할 수 있고요. 미동의자는 마찬가지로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 토지 및 취득보상에 관한 법률에 의거해서 미동의자들의 소유권을 취득하겠다. 자, 그럼 거의 개념이 주거환경 개선 사업과 동일하지만, 주거환경 개선, 개선 사업과 동일하지만 구역 지정의 요건이나 그 이후의 대책들이 보다, 어, 주거환경 개선 사업보다 공익성이 조금 떨어지는 쪽으로 볼 수 있겠죠. 자, 다음은 주택 재건축이에요. 주택 재건축이라는 건 어떤 거였어요? 어, 기반시설은 양호해서 주택만 바꿔, 바꿔주면 됐죠. 즉, 강남 같은 경우 도로 잘 닦여 있으니까 아파트만 새로, 아파트만 새로 지면 되는 경우 같은데, 자, 주개, 주거, 재건축의 개념. 어, 기반시설은 양호하나, 도로 같은 건 양호하나 잘 닦여 있으나 노후 불량 건축물이 밀집한 지역에서 주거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시행하는 사업이다. 그러니까, 음, 우리 팔십 년대죠. 팔십 년대 도시화 과정 속에서 만들어진 아파트들, 어, 막 복도형 아파트들에서 막 그런 아파트들이 벌써 만들어진 지가 삼십 년이 지났잖아요. 그러니까 강남 일대, 영동지구 이런 동네들, 우리 뭐 강남의 땅값을 얘기할 때 뭐 미주 아파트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미주, 미주 아파트 맞나요? 어, 영도 아파트였나? 어, 장미 아파트? 뭐 하여튼 이런 식의 아파트 이름들 보면은 그런 아파트들이 팔십 년대 만들어지면서 상당히 지가를 형성하고 있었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 기반시설 주변 인프라는 충분해요. 도로 다 갖춰 있고 학교 같은 거 잘 갖춰 있고, 근데 다만 건물들이 막 삼십 년씩 되다 보니까 쓰러져 가고 붕괴 우려, 우려가 있고 재해 진단에서 문제가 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어, 기반시설 내비두고 건축물만 바꿔주는 과정이 필요한 것이 주택 재건축이다. 그래서 정비 기반시설은 양호하나 노후 불량 건축물이, 그렇죠? 기반시설 도로 같은 양호하나 건축물이 밀집한 지역으로 단독주택 기준으로 노후 건축물의 노후 불량률과 면적이 일만 제곱미터 이상 또는 이백 호 이상 돼야 된다. 그러니까 단독주택 기준으로 단독주택 위주로 들어왔다면, 어, 일만 제곱미터 이상의 공간에서 노후 불량 건물이 많든가, 혹은 그 지역에 이백 호 이상이 노후 건축 불량, 노후 불량 건축물로 지정되는 경우, 공동주택은 노후 불량률과 면적 백만 제곱미터 이상 또는 일만 제곱미터 이상 또는 사업 전후 세대수가 삼백 세대 이상 될 경우에 진행하겠다. 이런 조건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세대 다가구 건물 노화 불량, 다세대, 다세대와 다가구 같은 경우 건물 노화 불량률이 오십 퍼센트 이후 제외되고 준경, 준공 후 십오 년이 지난 다세대 다가구 주택은 전체의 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 될 경우 구역 지정을 할 수 있다. 그래서 본다면 이제 공동주택 같은 경우, 어, 별도의 지정 요건은, 어, 십오 년이 좀 지난 건물들 있었고, 단독은 전체 중에 약 삼분의 이 정도가 노후 불량으로 지정돼야 된다. 다세대는 전체의 약 오십 퍼센트 정도가 지정이 돼야 그 정-, 재건축 기준으로 들어갈 수 있겠다. 그래서 단독보다는 다시 위에 좀 본다면 노후 불량률 면적이 일만 제곱미터 이상, 그렇죠? 그러니까 아파트가 뭐 군집한 지역 일만 제곱미터 이상 돼야 되고, 사업 전후 삼백 세대 이상이 이제 노후 불량률에 포함되는 지역에 시행을 하겠다. 자, 세 번째 주택 공급은 한 세대당 한 주택, 일 세대당 일 주택이 기본인데 투기 과열지구 외에는 소유 주택 수만큼 공급한다. 무슨 말이에요? 어떤 지-, 구역이 있었는데 그 구역에 내가 두 집이 갖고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두 집을 갖고 있으면 두 집 다 주겠다는 거죠. 어, 근데 지-, 조건이 있죠. 투기 과열 지역. 그러니까 뭔가 부동산 투기를 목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그런 지역, 재건축이 될 것으로 예상돼서, 어, 이 동네 재건축 되겠다 하면 막 아파트를 여러 채 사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제외하겠다. 제외하겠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 세대당 일 주택을 넣어준다는 거고요.
자, 절차 같은 경우는 이제 관리처분 방식에 의해서 들어옵니다. 관리처분 방식에 따라서 어떤 거예요? 기존의 집가 가격들을 평가해서 사후 개발 이후에는 얼마로 올라갈지 떨어질지 그런 판단해서 돌려주겠다는 거죠. 그래서 주민 동의 과정은, 자, 우선 추진위원회, 자, 재건축 추진위원회를 결성해서 이거 하겠다고 이야기해야죠. 그러니까 왜 그래? 재건축 재개발 같은 경우 우선 민간에서 진행하잖아요. 민간에서. 민간에서 계획안을 짜서 공공에, 즉 시군에다가 우리 계획하게 해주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추진위원회를 결성해서 여기 재건축합시다. 마을 사람들에게 우리 여기 재건축합시다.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추진위원회는 토지 등 소유자의 과반수 이상이 설-, 동의를 얻어야 추진위원회를 진행할 수 있고, 어, 구역 지정은 구역 지정 토지 소유자 등의 오, 그 오분의 사, 즉 이십 퍼센트 이상, 아, 팔십 퍼센트죠. 팔십 퍼센트 이상이 동의를 해야 재건축으로 들어온다. 그래서 재건축 같은 경우는 솔직히, 어, 많이들 그래도 환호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재건축 많이 환호, 환호라고 하긴 그렇지만 좀 많이 사람들이 선호하는 거기 때문에 재건축 할 때는 아무래도 이제 그 조합들이 우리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막 이러면서 얘기를 하죠. 그런 거 좀 생각해 보시면 되고, 조합은 동별 삼분의 이 이상, 하나의 건축물, 하나의 아파트, 하나의 동에서 삼분의 이 이상이 소, 소, 그, 동의를 하든가 전체 팔십 퍼센트 이상이 동의를 한다면 조합 결성이 가능하고요. 어, 단독주택은 토지 등 소유자의 약 팔십 퍼센트 이상, 토지 면적의 삼분의 이 이상. 그러니까 소유자의 팔십 퍼센트 또는 소유자의 또는 토지 면적, 전체 가지고 있는 대지 면적의 삼분의 이 이상 동의를 한다면 달라질 것이다. 그러니까 소유자와 면적은 분명히 다르겠죠. 어떤 사람은 좀 큰 땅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조합원 자격은 건축물 및 건축물 및 그 부속 토지의 소유자로서 조합의 설립에 동의한 자, 즉 조합을 결성한, 여기 재개발하자고 동의한 그런 조합을 결성한 사람들이 조합원 자격을 주면서 이제 차후에 혜택을 받는 거죠. 그 혜택을 받는 것은 정관에 따라서, 그 조합이 정한 정관에 따라서 진행을 할 수 있다. 자, 사업사 시행자 지정은 마찬가지로 이제 재건축과 마찬가지로 재개발과 정관에 의해서 진행되고요. 사업 시행자는 조합이나 조합 플러스 지자체, 공공공사, 건설사 등이 공동으로 시행을 하고 조합원의 과반수 이상 동의를 해야 할 경우에 진행할 수 있다. 또 시공자 선정은 마찬가지로 사업 시행 인가 후에 경쟁 입찰을 통해서 어, 어디에 가도 저렴하게 대출해 줄 것인가, 그런 경쟁 입찰에 따라서 달라질 것이고, 세입자 대책은 소유자와 세입자 간의 합의에 의한 자율적인 이주 대책을 수립한다. 그러니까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나 뭔가 주택 재개발은 어, 이주 대책을 마련해주는 뭔가 방안이 있었죠. 근데 여기는 그냥 소유자와 세입자는 알아서, 알아서 그냥 나갈 사람 나가고 살 사람 살아라, 이렇게 해서 지정해서 내보낸다는 거죠. 세입자 대책이 좀 더 약간은 떨어지게 되는, 아무래도 이제 공동주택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웬만해서 세입자가 많잖아요. 전세 거주자가. 그러니까 전세 거주자들을 다 공공에서 컨트롤하기엔 너무 어려, 어려우니까 알아서 하라는 거죠. 자, 미동의, 미동의자 같은 경우, 자, 집합 건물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어, 매도 청구를 하겠다. 그러니까 집합 건물 소유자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매도 청구. 어, 그냥 사는 거죠. 그쵸? 그, 뭐, 토지 등 소유에 따른 같은 그 소유 청구, 소유 청구권과 동일한데, 이제 매도 청구 같은 경우는 나중에 다시 한번 이 용어 설명을 나올게요. 네, 그냥 법률에 의해서 그 땅, 그 집 사게끔 진행하는 그런 내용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이제 도시환경 정비 사업이네요. 도시환경 정비 사업. 도시환경 정비 사업은 과거 재개발법에 의한 도심 재개발이나 공장 재개발을 합쳐서 도시지역 및 상업지역에서 진행하는 환경으로서, 내용을 보면 상업 또는 공업지역 등으로서 토지 효율적인 이용과 도심 또는 부도심 등의 기능 회복을 위하여 상권 활성화 등이 필요한 지역에서 도시환경 개선을 위해서 시행하는 사업이다. 자, 기본적으로 두 곳의 대상 지역이 나오죠. 상업지역과 공업지역이라는 곳이 나오고, 토지의 효율적인 이용, 효율적인 이용, 그리고 도심 기능의 회복, 그리고 상권 활성화라는 목적에 의해서 진행되겠다. 그래서 뭐 상권 활성화 같은 거 많이 얘기했었죠. 우리가 재래시장을 왜 살려야 되냐, 서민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살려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 자, 대상 기준, 어, 상업 또는 공업지역으로서 도시, 토지의 효율적인 이용과 도심 또는 부도심의 기능 회복을 필요로 하는 지역에서 진행, 진행한다. 그래서 전 시간에 우리, 어, 저쪽 광화문 쪽에 청진동 얘기를 한번 했었죠. 저 청진동과 같은 곳에서 진행하는 게 도심 재개발이다. 그래서 노후 불량 건축률과 그 외에 한 가지 기준 충족해야 된다. 그래서 노후 불량률이 약 오십 퍼센트 이상 들어와야 되고, 과소필지가 약 오십 퍼센트 이상 들어와야 되는 기본적인 조건이 있다. 그래서 최저고도 미달 건축물이라는 조건도 들어오고, 거주 건축물의 바닥면적 합계가 삼분의 이 이상 작은 필지로 들어올 경우에 진행을 한다. 그래서 뭐 이와 같은 조건에 의해서 공장 재개발이든 시장 재개발이든 아니 도시환경 정비 사업을 진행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 도시환경 정비 사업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공공에서 진행하기보다는 민간에서 자기들 사업과 개인의 그 이익을 위해서 진행하다 보니까 약간은 이제 좀 포커스가 다를 거예요. 어, 한, 그 주택 공급은 이제 주택 건설 규모 및 건설 비율에 따라서 타 사업에 준용한다. 기본적으로 이게 뭐 주택을 공급했다면 그러, 그거에 따라 진행될 텐데, 거진 공업과 상업이라는 것에 있어서는 주택의 비율은 없죠. 근데 요거는 어떤 개념을 보면요, 타 사업에 준용한다는 개념은 시장 활성화 같은 경우 시장 정비 사업을 통해서 상업지역을 정비했다라고 했을 때 기존의 상권을 가지고 있던 상인들, 그 상인들에게 돌려주는 거죠. 주택이 아니라 상인들에게 상, 점포를 돌려주는 그런 개념으로 생각해보면 된다는 거고요. 자, 사업 시행 방식, 이제 관리처, 관리처분 방식, 역시 그 가격 다 매겨서 진행하는 관리처분 방식이나 환지 방식, 일 대일 거래를 통한 환지 방식 할 수 있고요. 초, 추진위원회도 마찬가지로 토지 소유자의 과반수 이상 들어오든가, 어, 구역지정 조합은 전체 팔십 퍼센트 이상 조합원 자격 동일하고요. 시, 사업 시행인가 정관에 따라서 들어간다는 거 동일하죠. 그러니까 기본적 내용이 좀 달라 보이긴 하지만 거기서 비슷비슷하게 진행되는 것이 도시환경 정비사업이다. 그래서 도시환경 정비사업 같은 경우 어, 도심재개발이나 공장재개발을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저희가 기사시험이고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깊게 들어가지 못하는 부분에 의해서 이 정도로 정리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뭐 사업 시행자도 동일합니다. 조합에서 진행하고요. 조합 또는 지자체, 공공, 건설사 등의 공동시행을 들어와야 되고, 시공자 소, 시공자 선정도 마찬가지다. 자, 근데 세입자 대책에 대해서 대책에 의해서 이주 대책 및 대상 세입자에게 우선 분양한다. 기본적으로 공업지역이나 상업지역에 살고 있었던, 거기서 일을 하고 있던 일터에 있었던 사람들의 이주 대책이나, 이주 대책이나 그 우선 분양권을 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에 뭐 공장 재개발 같은 거 했을 때 청계천변에 있었던 공장들을 저 가든파이브로 옮겼던 얘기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우선순위, 자기 생계를 위해서 살고 있던 공간들을 우선적으로 마련해 주는 게 분양대책이 필요하다. 나머지는 이제 뭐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수용해서 진행되겠다. 그래서 정리를 해서 본다면, 정리를 해서 본다면, 기본적으로 이제 그 우리가 사업 방식에 의해서는, 사업 방식에 의해서는 총 주거환경이나 주택재개발, 재건축, 도시환경 거의 비슷해요. 그렇죠? 거의 비슷한 내용을 하나의 뜻에 품고 있고요. 하나의 틀에 품고 있고, 그 개별 사업의 특성과 목적과 요건에 따라서 약간씩의 차이가 있죠. 다만 어, 전반적으로 이제 사업 지정이나 구역 지정이나 이런 걸 다 했을 때는 조합원들의 동의가 필요한 민주, 민주적 절차가 필요하다는 거, 그런 차이 좀 이해하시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누굴 위해, 누굴 위한 사업인가, 대상이 누군가에 따라서 내용이 조금씩 바뀐다는 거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시간은 이제 사업 시행 방식 중에서 이제 현지 개량 방식이든 뭐 다른 기타 방식들이 어떻게 진행되는가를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